와, 이 시간에 라이브 처음 켜보는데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구나. 저 오늘 노래하러 가요. 지금 샵인데 현석이 기다리고 있어요. 와, 오늘 전 스케줄 없을 때는 이 시간에 안 일어나는데 되게 이 시간에 많이 일어나야겠어요. 아침형 인간이 돼야겠어요. 코에 뭐... 현석인 줄 알았네. 현석이랑 아이디가 비슷하시네. 현석이가 나한테 귀엽다는 줄 알았어. 화낼 뻔했네. <laughs> 현석이가 나한테 그런 줄 알았어. 현석이랑 아이디가 비슷하시구나. 이제 타네. 아유. 그래, 이런 소리 내면 안 되는데, 뭐, 하면서. 아유! 예! 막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. 그죠? 요즘 머리 일부러 좀 약간 좀 경쾌한 느낌. <laughs> 경쾌한 느낌의 머리예요. 네, 오늘 녹화가 있어서 리허설 때문에 일찍 가요, 지금. 사실 좀 늦은 것 같은데 현석이가 밖에서 안 타고 있어요. 아니, 어제 새벽에 그 팬분이 뭐 이렇게 태그해 주셔가지고 스토리 올렸는데, 그러니까 막 내가 이렇게 막 움직이는 그런 건데 오류가 나가지고 내가 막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멈춰가지고 그거 보고 막 무섭다고 DM 와가지고 내가 이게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? 뭐 어쨌든 <laughs> 그래가지고 지웠어. <laughs> 잘 찍어주셨길래 그거 내가 다시 올렸는데 내가 막 원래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거 움직이다가 이거 이러고 멈춰가지고 무섭대. 근데 새벽에 올려가지고 <laughs> 새벽에 올려서 내가 이러고 있으니까 무서웠겠지. 그래서 미안하다고 스토리 올린 거예요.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지금 얘기 들으신 분들이 좀 얘기 좀 해줘요. 아니 내가 원래 막 무슨 노래지 뭐 하면서 막 움직여야 되는데 내가 막 하다가 이 상태로 새벽에 계속 있던 거야. 눈이 뒤집혀진 채로. 그러니까 무섭지 당연히. 갑자기 이런 걸 왜 올렸지 이러겠지. 근데 나는 그 찍어주신 게 되게 귀여워가지고 올렸거든. 어쨌든 그랬답니다. 내가 그걸 어제. 아니, 사실 제가 요즘에 좀 쉬고 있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요즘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제 타네. 목이 안 좋아가지고 요즘 노래도 못하고 계속 그냥 쉬고 있었어요.
근데 뒤로 해도 돼요? 이 정도? 괜찮아요?
그럼 네 맘껏 하렴. 아, 좁다.
그럼
맘껏 하렴.
형, 근데 형도 뒤로 갈 수 있지 않아요? 안 되나?
난 뒤로 갈 줄을 모르는 남자야.
빠꾸가 없는 남자요?
바꾸라니. <laughs> 지금 뭔가를 하고 있는데 바꾸라니.
아,
나 이게 뒤 최선인데? 다 간 건데 이게?
뭐 라방하고 그런 거 아니죠?
라방하고 있는데?
아, 그럼 저 아니에요.
그게 무슨 소리야? 네 목소리가 다 들어가는데.
저는 <laughs> 박장현입니다.
장현영은 존댓말을 쓰지 않아.
빠꾸야. 아, 뭐야, 몰랐네요. 전혀. 아, 진짜로 멍청해.
네가 뒤로 오고 싶다면 언제든지 오렴. 나는 너그러운 형이니까.
아, 그래서 형 말투가 이렇게 다정했구나.
그게 무슨 소리야. 항상 너에게 이런 말투를 쓰는 걸.
그랬구나.
그래서 어쨌든 목이 안 좋아가지고 요즘에 쉬고 있었어요. 왜냐면 특히나 이제 또 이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안 쉬면은 노래가 안 나오니까.
저 이제 현석이 들어왔으니까 저 나갈게요. 이제 <laughs> 저는 한 라이브 방송에 두 명이 존재하는 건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못 말리는 아저씨.
못 말리는 괜찮은데 아저씨에서 굉장히 화가 나네요.
이 아래 아래.
어쨌든 여러분 아침부터 라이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다들 눈이 아직 감기고 안 떠질 텐데
에이, 10시면 다 깨셨죠, 형.
정말 직장인의 고충을 아예 모르는 현석이네요. 10시면 뭘 깨. 항상 피곤한 거야 아침엔.
10시면. 형, 근데
자, 안녕.
카메라 잘 봤네요, 오늘.